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어젯밤 충남 천안의 해태제과 물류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났습니다. 강원 홍천에서는 산불이 발생해 아홉 시간 만인 오늘 새벽에 진화됐습니다. 충남 태안군 신진항에서는 어선 한 척에서 시작된 불이 인근 어선으로 번지면서 모두 열 척을 태웠습니다. 전남 진도 해상에서도 어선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밤사이 화재 사건 사고 보도합니다. 이십삼 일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충남 천안시에 있는 해태제과 공장 한 개동에서 불이 났습니다. 샌드위치 판넬 구조로 돼 있던 외벽은 엿가락처럼 휘었고 내부는 앙상한 뼈대만 남았습니다. 공장에서 시작된 불로 외부에 주차돼 있던 차량도 완전히 불에 타버렸습니다. 공장은 이만 팔천 제곱미터 규모로 불이 나자 당시 작업하고 있던 직원 육십여 명이 모두 대피했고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고 세 시간 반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이십사 일 오전 여섯 시 이십팔 분쯤 완전 진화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일곱 시쯤 전남 진도군 병풍도 남쪽 사 킬로미터 해상에 있던 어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경비 함정 여덟 척과 항공기 한 대를 현장에 급파한 해경은 선원 다섯 명을 전원 구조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쯤에는 강원 홍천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산림 이십 헥타르를 태우고 아홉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강원도와 산림청, 홍천군은 어제 일몰 전까지 헬기 일곱 대와 진화 인력 이백오십여 명을 동원해 산불 진화에 나섰지만 날이 저물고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불은 이십사 일 오전 영 시 사십 분쯤 완전 진화했습니다. 산림당국과 경찰은 정확한 산불 발생 원인과 피해 규모에 대해 조사 중입니다. 어제 새벽 세 시 반쯤 충남 태안군 신진항에 정박해 있던 이십삼 톤 규모 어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은 함께 정박 중이던 어선 아홉 척으로 옮겨붙어 총 열 척이 불에 탔습니다. 태안 해경에 따르면 이날 불이 발생한 시간 현장에서는 초속 육에서 팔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어 인근 선박으로 피해가 번졌습니다. 태안 해경은 불을 피해 바다에 뛰어내린 선원 두 명을 구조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선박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봄철 산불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은 담뱃불, 쓰레기 소각 등 부주의에 의해 발생합니다. 특히 봄철 건조한 날씨에 강한 바람까지 동반할 경우 삽시간에 대형 화재로 이어지기 쉬운데요. 실제 봄철 강원도에서는 양강지풍에 의한 대형 산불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